안녕하세요. 비바디제이의 디제이 유섭입니다. 어, 오늘은 디제이 장비 언박싱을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어, 오늘 언박싱할 장비는 파이오니아 DJM 에스 일레븐 SE, 약간 한정판이죠. 에스이라 그래서 그 예전에 디제이엠 구공구랑 같은 모양으로 나온 최신형 믹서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거를 언박싱 해볼 거고요. 뒤에 이어서 이제 리뷰까지 해보겠습니다. 어, 칼을 준비하고, 박스는 온 지 며칠 됐어요. 근데 언박싱 리뷰를 찍으려고 지금 며칠째 까지도 않고 이렇게 있었습니다. 이거는 미국에서 이베이로 주문을 했고요. 관세 포함해서 삼백만 원 조금 안 되게 비용이 나왔어요. 한 국내에서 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직구하시는 게 조금 더 저렴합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박스를 까볼게요. 얘는 빌리지 뮤직샵이라고, 이 셀러, 셀러들 홍보하는 그런 건가 봐요. 또 버리고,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. 아주 멋있습니다. 이제 안쪽에 내용물을 한번 볼게요. 이제 박스를 열면 세라토 Official Control vinyl이 들었어요. 이렇게 두 장이 들었고요. 이렇게 두겠습니다. 그리고 미국에서 산 제품이기 때문에 미국용 전원 코드, 요거는 어, 국내에서 판매되는 전원 코드를 사서 이걸 바꿔주시면 돼요. 전원 코드 있고요. 아, 여기는 이제 유에스비 케이블이 들었고요. 하나만 들었네요. 두 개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, 아, 두 개가? 아, 하나입니다. 두 개가 들어있어야 정상 같은데. 안쪽을 꺼내 보겠습니다. 매뉴얼, Quick Start Guide, Quick Start Guide, 매뉴얼이 들었습니다.
펌웨어 업데이트를 반드시 하라는 그런 안내문이 들어있습니다. 어, 오늘 언박싱 영상 이후에는 이 펌웨어 업데이트하는 방법, 그리고 장비 리뷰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추가 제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오, 아주 멋지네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 그 디제이엠 구공구를 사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공구에 약간 시그니처 그 무늬가 있어요. 이렇게. 이거는 이제 그냥 에스 일레븐에서는 요 무늬는 안 들어가고 이 에스이 한정판에 한해서만 이 무늬가 들어가게 됩니다. 조금 예전에 에스 나인이나 이런 것들보단 조금 길이가 길죠. 길이가 좀 길게 나왔습니다. 이런 자세한 기능들에 대한 내용은 리뷰 영상을 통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언박싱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. 어, 펌웨어 업데이트, 그리고 장비 설치하는 거, 그리고 장비 기능 리뷰까지 다음 영상에 소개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